이번엔 애플 정품 아이폰 카메라 컨트롤 지원 맥세이프형 비츠러기드 케이스 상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이 케이스 하나로 존재감 확 올라갑니다. 맥세이프 당연히 지원하죠. 심지어 아이폰 카메라 컨트롤까지. 말 그대로 애플이 만든 애플 감성 그 자체예요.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의 견고함까지 갖췄고요. 색상은 시에라 오렌지. 세상 힙한 컬러감의 튼튼함은 덤이에요. 리뷰 사진 보면 한눈에 반할걸요? 18명이나 이미 별 5개 꽉 채웠습니다. 아주 견고해요. 의견이 무려 86%. 가격은 10% 할인된 98,100원에 무료 배송. 지금 주문하면 내일 도착까지 보장이라니. 아이폰17ProMax 사용자라면 이건 무조건이죠. 이 제품 보면 볼수록 사고 싶어지지 않나요?